안녕하세요, 묘룔룰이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소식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뉴비 고인물 할 것 없이 누구나 알아두면 좋은 잡기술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해당 영상은 강의 영상이 아니며 무빙과 관련된 내용은 일절 없습니다. 우선 그래픽 설정은 전부 비활성화하거나 낮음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설정 게임 플레이에 들어가시면 데미지 수치, 적 체력바, 적 하이라이트, 처치, 사망 알림, 성능 표시, 해당 설정들은 전부 키는 것이 좋습니다. 데미지 수치는 적에게 내가 얼마만큼의 데미지를 줬는지 확인할 수 있기에 반드시 켜야 하고, 적 체력바와 적 하이라이트 역시 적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주변에 적이 있을 때 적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반드시 켜야 하고, 처치 사망 알림은 킬 로그입니다. 킬 로그는 적이 어디서 누구에게 죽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설정이라서 반드시 켜야 합니다. 성능 표시, 이거는 본인의 프레임, 핑, 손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표를 보여주는 건데 화면을 크게 가리지도 않아서 킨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트리머 모드라는 설정이 있는데 킬 로그에 표시되는 적의 이름을 전부 적이 플레이 중인 레전드의 이름으로 바꿔주는 설정입니다. 이걸 켜두면 좋은 게 지금 눈앞에 싸우는 적들이 어떤 레전드가 녹다운 되었으며 확kill을 당했는지, 그리고 승리한 팀의 레전드가 뭔지까지 알 수 있어서 켜두시면 좀 더 나은 심리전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리 설정에 가시면 대화 볼륨이 있고 게임 플레이 설정에는 자막이 있는데 두 개 다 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화 볼륨은 레전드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설정인데, 에펙은 내가 A라는 팀과 교전 중일 때 옆에서 B팀에게 맞으면 레전드가 말을 해줍니다. 다른 팀이 때렸다고. 음성은 이 대화를 듣기 위해 키셔야 하고, 난전인 상황, 정신없는 상황, 또는 소리가 가끔 씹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키셔야 하는 게 바로 자막 설정입니다. 자막 크기는 저는 보통 사용 중입니다. 그 다음 이제 끄셔야 하는 설정들인데 미니맵 회전, 탄약 고갈 시 무기 자동 전환, 상시 전력 질주, 자동 달리기, 데미지 받을 시 데스 박스 메뉴 및 제작 메뉴 닫기, 이 설정들은 전부 끄셔야 합니다. 미니맵 회전은 아직 맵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헷갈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고, 탄약 고갈 시 무기 자동 전환은 그냥 무기를 집어넣고 이동하거나 적에게 단축키를 눌러서 근접 공격을 해야 하는 상황에 혼자 무기를 교체해서 일어난 행동들이 늦춰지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 상시 전력 질주와 자동 달리기는 달리기 모션일 때 총을 발포하는 게 약간 늦춰지는데 이것 때문에 교전을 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쉬프트를 하루 종일 누르고 있지 못하는데 그런 분들은 상시 전력 질주를 끄면 그 밑에 전력 질주 제어칸이 활성화되는데 여기서 누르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쉬프트를 한 번만 딸깍 눌러도 달리기가 활성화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인게임 잡기술입니다. 먼저 death box farming과 회복 아이템 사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잡기술이 있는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데스 박스를 여는 키를 누름과 동시에 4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처음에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조금만 연습하시면 금방 감 잡으실 겁니다. 다음은 ultimate skill 촉진제 사용 방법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인벤토리를 열어서 촉진제를 클릭해서 사용하시는데 이제부터는 궁극기 키를 눌러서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이런 식으로 촉진제를 사용 못하는 레전드가 하나 있는데 바로 밴티지입니다. 밴티지는 최근 패치를 통해서 기본 키 B를 눌러 촉진제를 사용할 수 있게 패치해줬습니다. 다음은 전술장전입니다. 전술장전이 뭐냐면 탄창에 총알을 한 발 이상 남겨두고 장전하는 것을 전술장전이라고 부릅니다. 탄창에 총알을 전부 소모하고 장전을 하면 장전이 약간 더 오래 걸리는데 이게 의외로 스노우볼이 자주 굴러갑니다. 탄창에 총알이 한 발 이상이면 무조건 발동되는데 전술장전이 적용되지 않는 총들도 몇 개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윙맨과 하복이 있습니다. 다음은 카 SMG 사용 탄약을 변경하는 방법인데 그냥 인벤토리에 경탄을 소지한 상태에서 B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스나이퍼 꿀팁입니다. 모든 스나이퍼 스코프에는 대상과의 거리가 몇 미터인지 보여주는 칸이 있습니다. 6배율과 48배, 40배 전부 있으니까 스나이퍼 사용하실 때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묘룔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한국에서 가장 빠르게 에펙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